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조선업계의 최근 핫이슈, 마스가 프로젝트와 글로벌 조선업계의 새로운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국과 미국이 추진 중인 마스가 프로젝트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는데요. 이에 대해 중국 관영 매체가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한국의 조선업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점과 미군 작전에 편입될 가능성을 지적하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죠. 국내에서도 이 프로젝트를 둘러싼 논란이 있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별도 기금 신설에 제동을 걸면서 재원 마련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조선업계는 눈부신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최근 2조 1천억 원 규모의 LNG 운반선 6척을 수주했다는 소식. 특히 오세아니아 선주로부터 받은 이번 수주는 우리나라가 고부가가치 선박시장에서 여전히 최강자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HD현대 역시 글로벌 전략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필리핀 수빅조선소에 7,630억 원을 투자하며 동남아시아 생산기지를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경쟁국들의 상황은 좀 다릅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조선소인 양쯔강조선은 미국의 제재 우려로 상반기 수주액이 90%나 급감했고, 일본은 7월 수출 선박 수주량이 작년보다 66% 줄어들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조선업계가 격변기를 맞이한 가운데 우리 기업들의 꾸준한 성과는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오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조선업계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